안녕하세요. 저는 퇴직한 지 5년 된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이름은 김준호입니다. 올해 62살이에요. 오늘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듣고 나시면 저처럼 되지 마시라고 꼭 한 번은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사실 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부탁드릴 게 있어요. 제 경험담이 여러분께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 같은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더 이상 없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올리는 영상이거든요. 5년 전 제가 퇴직했을 때만 해도 저는 정말 자신만만했습니다. 35년간 성실하게 직장 생활을 했고 퇴직금도 꽤 나왔거든요. 게다가 그동안 모은 돈까지 합치니 목돈이 생겼어요. 그때 제 머릿속엔 이런 생각이 가득했습니다. 이제 건물 하나만 사면 월세로 편하게 살 수 있겠구나. 건물만 있으면 노후 걱정 없다고 하잖아. 주변 사람들도 다 그렇게 말했어요. 준호 씨 부동산이 최고라고 건물 하나 있으면 평생 먹고 살 걱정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별다른 고민 없이 경기도 외곽의 작은 다가구 주택을 샀습니다. 6억 원짜리 2층 건물이었어요. 전세금 3억, 대출 2억, 제 자기자본 1억을 투입했죠. 중개업소 사장님이 말하길 이 동네는 개발 예정지라 앞으로 땅값이 오를 거라고 월세도 안정적으로 나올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놓였어요. 아, 이제 정말 노후 준비 끝이구나 하고 생각했죠. 하지만 지금 제 통장을 보면요. 매달 마이너스예요. 월세 수입은커녕 오히려 제가 돈을 계속 쏟아붓고 있어요. 퇴직금으로 모아둔 돈은 바닥이 났고 국민연금으로 겨우겨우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요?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요? 제가 겪은 5년간의 악몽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2020년 3월 코로나가 막 시작될 즈음이었어요. 저는 퇴직을 앞두고 부동산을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사실 부동산 투자 경험은 전혀 없었어요. 평생 전세로 살았거든요. 하지만 노후엔 월세 수익이 최고라는 말을 워낙 많이 들어서 당연히 그럴 거라고 믿었죠. 중개업소를 몇 곳 돌아다니다가 경기도 한 지역의 다가구 주택을 소개받았어요. 2층 건물에 총 6개 세대였습니다. 건축한 지 15년 정도 된 건물이었고 위치는 지하철역에서 버스로 20분 정도 떨어진 곳이었어요. 중개사장님이 정말 자신있게 말하더라고요. 여기는 월세로 한 달에 300만 원은 나온다고 관리비 빼고 순수익이 250만 원 정도 될 거라고 했어요.
대출 이자 120만 원 내고도 130만 원은 남는다면서 노후 생활비로 충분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계산해 봤어요. 한 달에 아내와 연금을 합치면 150만 원 정도 나오니까 월세 수익을 더해 280만 원이면 부부가 살기에 넉넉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때만 해도 관리비가 얼마나 나올지, 수리비는 또 얼마나 들지, 공실 생기면 어떻게 될지 이런 건 전혀 생각 못했어요. 계약할 때도 그랬어요. 등기부등본 정도만 확인하고 근저당 설정된 게 없다는 것만 확인했죠. 건물 상태 점검, 주변 시세조사, 임대 수요 파악 이런 건 아무것도 안 했어요. 중개사 말만 믿고 덜컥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처음 6개월은 정말 좋았어요. 세입자들이 다 차 있었거든요. 월세도 제때 들어왔고 대출 이자 내고도 돈이 남았어요. 역시 부동산 투자가 최고구나 하고 생각했죠. 아내에게도 자랑했어요. 여보, 우리 이제 걱정 없어. 이 건물만 있으면 평생 먹고 살 수 있어 라고 말했죠. 그런데 2020년 하반기부터 분위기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코로나가 본격화되면서 세입자들이 하나둘씩 이사를 가기 시작한 거예요. 첫 번째로 1층 원룸에 살던 대학생이 나갔어요. 온라인 수업으로 바뀌면서 고향으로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뭐 곧 다른 세입자가 들어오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3개월이 지나도 들어오는 사람이 없었어요. 중개업소에서는 요즘 이사 수요가 줄어서 그렇다고 조금만 기다리면 될 거라고 했지만 그 조금이 1년이 되고 2년이 됐어요. 설상가상으로 2층에 살던 직장인 커플도 나갔어요. 회사가 재택근무로 바뀌면서 굳이 이 동네에 살 이유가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6개 방 중 2개가 비게 됐어요. 월세 수입이 300만 원에서 200만 원으로 줄어들었어요. 대출 이자는 그대로 120만 원씩 나가는데 순수익은 80만 원이 됐죠. 그것도 관리비 빼면 실제로는 50만 원 정도밖에 안 됐어요. 이것도 괜찮아. 나머지 방만 채우면 돼 하고 생각했는데 상황은 더 나빠졌어요. 남은 세입자들이 임대료를 깎아달라고 하기 시작한 거예요. 사장님, 요즘 경기가 어려워서 월세 좀 깎아주실 수 없냐고, 아니면 자기들도 이사 가야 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거절했어요. 임대료는 계약서에 정해진 거라 못 깎아드린다고 했죠. 그랬더니 정말로 이사를 가더라고요. 결국 3개 방이 더 비게 됐어요. 6개 방 중 5개가 비어버린 거죠. 이때부터 제 악몽이 시작됐어요. 월세 수입은 거의 0원에 가까워졌는데 나가는 돈은 그대로였거든요.
대출 이자 120만원, 관리비 30만원, 재산세 월할에서 15만원. 매달 165만원씩 제 통장에서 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때 깨달았죠. 건물을 소유한다는 건 월세 수입을 보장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고정비를 떠안는 거라는 걸요. 세입자가 없어도 대출 이자는 나가고 재산세는 내야 하고 관리비도 들어가요. 더 큰 문제는 건물 관리비였어요. 15년 된 건물이다 보니 여기저기 고칠 곳이 많았어요. 수도관이 터져서 수리비로 80만원, 보일러가 고장나서 교체비 150만원, 외벽 균열 때문에 방수공사 200만원, 한 달에 수십만 원씩 수리비가 나갔어요. 세입자를 구하려고 중개업소를 바꿔가며 알아봤지만 소용없었어요. 월세를 60만원에서 50만원으로, 50만원에서 40만원으로 계속 낮춰도 들어오는 사람이 없었어요. 이 동네에 이사 오려는 사람 자체가 없어진 거죠. 그제야 중개사의 말이 거짓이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개발 예정지라 땅값이 오를 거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개발 계획 자체가 무산된 상태였어요. 교통도 불편하고 상권도 없고 학군도 별로인 동네였거든요. 주변 시세를 다시 알아보니 제가 6억에 산 건물이 실제로는 5억 정도의 가치밖에 안 됐어요. 1억 원을 더 비싸게 산 거죠. 그것도 모르고 좋은 투자를 했다고 자만하고 있었던 거예요. 밤에 잠이 안 오기 시작했어요. 매달 통장에서 돈이 나가는 게 보이니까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아내는 당신이 괜찮다고 했잖냐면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고 타박했고, 자식들은 아버지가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신 것 같다고 걱정했어요. 정말 후회됐어요. 왜 그때 좀 더 꼼꼼히 알아보지 않았을까? 왜 중개사 말만 믿고 덜컥 샀을까? 하루에도 몇 번씩 자책했어요. 그래도 언젠가는 좋아지겠지 하고 버텼어요. 퇴직금으로 모아둔 돈으로 매달 부족한 돈을 메어가면서요. 1년, 2년, 3년. 시간이 갈수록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2023년 초 정말 절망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3년 동안 버티고 버티던 제가 드디어 대출 이자를 연체하게 된 거예요. 매달 120만 원씩 나가는 대출 이자를 퇴직금으로 메우고 있었는데 그 돈이 바닥난 거죠. 3년 동안 4천만 원 넘게 쏟아부었거든요. 월세 수입은 거의 없는데 나가는 돈만 계속 있으니까 견딜 수가 없었어요. 은행에서 연락이 왔어요. 대출 이자 연체되신 건 확인하셨는지 빨리 정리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전화를 받을 때의 심정이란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아내와 상의해서 겨우 100만 원을 마련해 이자를 냈지만 이제 정말 한계였어요.
연금만으로는 생활비도 부족한데 여기서 대출 이자까지 내야 한다니요. 설상가상으로 그때까지 남아있던 마지막 세입자도 나간다고 통보해 왔어요. 1층 원룸에 혼자 살던 50대 남성분이었는데 건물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이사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분 말이 맞았어요. 3년 동안 제대로 관리를 못해서 건물 곳곳이 낡아 있었거든요. 벽에 곰팡이가 피고 화장실 타일이 떨어지고 보일러 효율도 떨어져서 난방비가 많이 나온다고 불만을 표했어요. 마지막 세입자까지 나가고 나니 이제 정말 월세 수입이 0원이 됐어요. 완전히 빈 건물을 혼자 떠안게 된 거죠. 매달 나가는 돈만 200만 원 가까이 되는데 들어오는 건 없고요. 이때 정말 절망했어요. 이러다가 우리 부부가 길거리에 나앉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아내는 매일 한숨만 쉬었고 저는 우울증에 걸린 것 같았어요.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뭘 해도 의욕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결심했어요. 이 건물을 팔자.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거든요. 중개업소에 매물로 내놨어요. 6억에 샀으니까 최소한 5억이라도 받고 팔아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현실은 더 참혹했어요. 중개사들이 하는 말이 요즘 이런 다가구 주택은 잘 안 팔린다고, 게다가 이 동네는 수요가 없어서 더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4억 정도로 내놔야 관심 보이는 사람이 있을 것 같다고 했어요. 4억이요. 제가 6억에 샀는데 4억에 팔라고요. 그럼 2억을 손해보는 거잖아요. 게다가 대출금 2억을 빼면 실제로 받는 돈은 2억밖에 안 되는 거고요. 그럼 전 어떻게 되는 거냐고 물었어요. 1억 투자해서 2억을 받으면 결국 1억만 건지는 거네요. 5년 동안 매달 나간 돈까지 생각하면 완전히 쪽박인데 말이에요. 중개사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요즘 부동산 시장이 어려워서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부동산은 사기는 쉬워도 팔기는 어렵다는 걸요. 특히 수요가 없는 동네의 낡은 건물은 더더욱 그렇고요. 결국 4억 5천만 원의 매물을 내놨어요. 그래도 몇 달 동안 찾는 사람이 없었어요. 가끔 보러 오는 사람이 있어도 건물 상태가 안 좋다거나 이 동네는 투자 가치가 없을 것 같다면서 발길을 돌렸어요. 그 사이에도 관리비는 계속 나갔어요. 빈 건물이라도 기본 관리비, 재산세, 대출 이자는 어김없이 나가거든요. 매달 150만 원씩 제 통장에서 빠져나갔어요. 연금으로는 턱없이 부족해서 아내 적금까지 깨야 했어요. 2023년 말 드디어 한 사람이 관심을 보였어요. 부동산 투자를 하는 40대 남성이었는데 건물을 꼼꼼히 보더니 4억에 사겠다고 하더라고요. 5년 전에 6억에 샀던 건물을 4억에 파는 거예요. 2억 손해, 그동안 들어간 관리비와 수리비까지 합치면 손실이 거의 3억에 달했어요. 5년 동안 월세 받은 돈 모두 합쳐도 1억이 안 됐으니까 실질적으로는 4억 가까이 날린 거죠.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거든요.
매달 나가는 돈을 감당하기보다는 차라리 손실을 확정하는 게 낫겠다고 판단했어요. 계약서에 도장을 찍을 때의 심정이란 정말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요. 5년 동안의 악몽이 마침내 끝나는 것 같아서 안도감도 있었지만 동시에 모든 노후 준비가 물거품이 됐다는 절망감도 컸어요. 집에 와서 아내에게 말했어요. 여보, 건물 팔기로 했어. 많이 손해보지만 어쩔 수 없어. 아내는 그냥 고개만 끄덕였어요. 이미 몇 달 전부터 예상했던 일이라 새삼스럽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날 밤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을 피할 수 있었을까? 후회만 해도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계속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건물을 팔고 난 후 몇 달간은 정말 허탈했어요. 퇴직금과 평생 모은 돈으로 노후를 준비했다고 생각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노후 자금을 다 날려버린 거잖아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차근차근 제가 뭘 잘못했는지 생각해 보게 됐어요. 그리고 깨달았어요. 제가 가졌던 생각들이 얼마나 잘못된 환상이었는지를요. 첫 번째 환상은 건물만 있으면 노후 걱정 없다는 거였어요. 부동산을 사면 자동으로 월세가 들어와서 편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어요. 부동산은 안정적인 수익이 아니라 관리가 필요한 자산이었어요. 세입자를 구해야 하고 건물을 관리해야 하고 시장 상황을 계속 지켜봐야 하고 각종 세금과 비용을 감당해야 했어요. 마치 사업을 하는 것과 비슷했죠. 그런데 저는 사업 경험도 없고 부동산 관리 경험도 없었어요. 그저 건물만 있으면 돈이 저절로 들어올 거야 하고 생각했던 거예요. 이게 얼마나 순진한 생각이었는지 이제야 깨달았어요. 두 번째 환상은 월세 수익이 자동 수익이라는 거였어요. 월세가 매달 자동으로 들어올 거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어요. 세입자가 나가면 수입이 끊기고 새 세입자를 구하는 동안은 공실 기간이 생겨요. 더구나 경기가 안 좋아지면 임대 수요 자체가 줄어들어요. 코로나 같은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지면 세입자들이 대거 빠져나가기도 하고요. 월세 수익이 안정적이라는 건 완전한 착각이었어요. 세 번째는 부동산 가격에 대한 환상이었어요. 부동산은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 시간이 지나면 무조건 오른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지역에 따라 건물 종류에 따라 얼마든지 떨어질 수 있어요. 특히 수요가 없는 지역의 낡은 건물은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떨어져요. 새로운 건물들이 계속 지어지고 교통 여건이나 생활 환경이 바뀌면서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떨어지거든요.
네 번째는 소유에 대한 환상이었어요. 건물을 소유하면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 중요한 건 현금 흐름이었어요. 아무리 비싼 건물을 소유해도 매달 나가는 돈이 들어오는 돈보다 많으면 파산할 수밖에 없어요. 반대로 건물을 소유하지 않더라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있으면 더 편하게 살 수 있어요. 월세를 내고 살더라도 관리비 걱정, 수리비 걱정, 세금 걱정을 안 해도 되거든요. 이런 깨달음을 얻고 나니 제가 얼마나 무모한 투자를 했는지 분명해졌어요. 경험도 없고 지식도 없고 준비도 없는 상태에서 퇴직금과 노후 자금을 모두 걸었던 거죠. 만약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절대 그런 선택을 하지 않을 거예요. 대신 이런 것들을 미리 확인했을 거예요. 먼저 해당 지역의 임대 수요를 철저히 조사했을 거예요. 인구 유입이 있는지, 일자리가 있는지, 교통이 편한지, 생활 편의시설이 있는지 꼼꼼히 봤을 거예요. 개발 계획이 있다는 말만 듣고 믿지 않고 관련 서류를 직접 확인했을 거예요. 둘째, 건물 상태를 전문가에게 점검받았을 거예요. 15년 된 건물이라면 앞으로 어떤 수리가 필요할지, 얼마나 비용이 들지 미리 알아봤을 거예요. 그리고 그런 비용들을 모두 투자 수익률에 반영했을 거예요. 셋째, 공실률을 고려한 수익률을 계산했을 거예요. 1년 내내 만실일 거라고 가정하지 말고 최소한 20% 이상 30%의 공실률을 감안해서 계산했을 거예요. 그래도 수익성이 있을 때만 투자했을 거예요. 넷째, 전체 자산의 일부만 투자했을 거예요. 퇴직금 전체를 한 건물에 몰빵하지 말고 최대 30%에서 50% 정도만 투자하고 나머지는 안전한 곳에 보관했을 거예요. 그래야 설사 실패해도 완전히 망하지는 않거든요. 다섯째, 월세 수익에만 의존하지 않았을 거예요. 국민연금, 개인연금, 예적금 등 여러 수입원을 만들어서 하나가 망해도 다른 걸로 버틸 수 있게 준비했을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당연한 것들인데 그때는 왜 생각 못했을까요? 아마 빨리 투자해야 한다는 조급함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퇴직하고 나니까 뭔가 빨리 수익을 만들어야 한다는 압박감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말에 너무 쉽게 영향받았던 것 같아요. 부동산이 최고야, 건물만 있으면 평생 걱정 없어, 이런 말들을 그대로 믿었던 거죠. 하지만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도 실제로는 부동산 투자 경험이 없거나 성공한 사례만 알고 실패한 사례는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또 하나 깨달은 건 중개업소 말을 맹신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중개사는 거래를 성사시켜야 수수료를 받으니까 당연히 좋은 얘기만 하게 되어 있어요. 이 동네는 개발 예정지예요. 월세 수익이 좋아요. 앞으로 가격이 오를 거예요. 이런 말들을 아무런 검증 없이 믿었던 제가 바보였죠. 이제는 알겠어요. 부동산 투자는 투자가 아니라 사업이라는 걸요. 세입자 관리, 건물 관리, 시장 분석, 재무 관리.
이 모든 걸 직접 해야 하는 사업이에요. 그런 준비와 능력이 없다면 섣불리 뛰어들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노후 자금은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거예요. 수익률을 높이려고 위험한 투자를 하다가 원금까지 잃으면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져요. 젊을 때는 실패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60살 넘어서 실패하면 회복할 기회가 없거든요. 지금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 50대, 60대 퇴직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요. 제발 저처럼 되지 마세요. 월세 수익이 전부가 아니에요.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하려고 해요. 5년간의 악몽 같은 경험을 털어놓는 게 쉽지는 않았지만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현재 저희 부부 상황은 어떤지 궁금하실 텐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전히 어려워요. 퇴직금과 평생 모은 돈의 대부분을 잃었으니까요. 지금은 연금 150만 원과 아내가 파트타임으로 번 50만 원, 그리고 건물 팔고 남은 돈을 조금씩 쓰면서 살고 있어요. 예전처럼 넉넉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매달 마이너스가 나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적어도 밤에 잠은 잘 수 있거든요. 5년 동안 시달렸던 스트레스에서 벗어난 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미 많은 걸 잃었지만 그래도 완전히 포기하지는 않았어요. 남은 자금으로 조금씩이라도 안전하게 운용해서 노후를 준비하고 있어요. 이제는 무리한 투자 대신 안정적인 방법만 선택하고 있고요. 혹시 저처럼 부동산 투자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이미 벌어진 일은 되돌릴 수 없지만 지금부터라도 손실을 최소화하고 남은 자산을 지키는 방법을 찾으시길 바라요. 그리고 아직 투자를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은 제 이야기를 교훈으로 삼아서 신중하게 준비하시길 바라요. 월세가 전부가 아니에요. 안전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노후를 준비하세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저 같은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더 이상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앞으로도 이런 솔직한 이야기들을 계속 나눠드릴 예정이에요. 함께 현명한 노후를 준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안전한 노후 보내시길 바라요.